KBS 강문경 영입에 칠십억 원 투자. 회장이 직접 제작 감독, 부활의 비밀은? 최근 트로트계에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국내 최고 지상파 방송사 중 하나인 KBS가 트로트 가수 강문경을 영입하며 약 칠십억 원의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번 프로젝트에 KBS 회장이 직접 제작 감독으로 참여한다는 점입니다. 이 소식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계 전체를 깜짝 놀라게 했고, 강문경의 새로운 도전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KBS 합류, 왜 특별한가? 강문경은 이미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대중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KBS의 특별 프로젝트 참여는 단순한 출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KBS 핵심 관계자가 강문경의 섭외를 직접 주도했다는 점에서 그의 재능과 잠재력을 다시 한번 입증한 셈입니다. 방송국의 고위 관계자가 특정 연예인을 콕 집어 섭외하는 일은 매우 드물고, 특히 대규모 예산이 투입된 프로젝트의 중심에 선다는 것은 그만큼 강문경의 대중적 호감도와 무대 장악력을 높게 평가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문경의 소속사 관계자는 이번 프로젝트는 문경 씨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로 참여하게 되었으며 KBS 측에서도 많은 기대를 걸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강문경의 예능감과 엠씨 가능성. 강문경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뿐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탁월한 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다른 가수들과의 협업이나 관객과의 소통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해왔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공연 중간중간 익살스러운 멘트로 분위기를 돋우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재주가 탁월합니다. 이에 따라 많은 팬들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예능 프로그램의 엠씨로서 활약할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KBS 특별 프로젝트가 예능 프로그램의 진행자 역할을 맡는 것이라면 강문경은 가수와 예능인을 아우르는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다지게 될 것입니다. KBS의 파격적인 투자, 그 배경은? KBS가 강문경 영입에 칠십억 원이라는 거금을 투자한 배경에는 트로트 열풍의 지속적인 인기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단순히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닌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새로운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강문경은 이런 흐름 속에서 주목받는 신예로 떠올랐고, 그의 음색과 무대 매너는 폭넓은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방송계에서도 트로트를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닌 예능과 결합하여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콘텐츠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KBS는 강문경의 대중적 인지도를 활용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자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KBS 회장이 직접 제작 감독으로 참여한다는 사실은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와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부분입니다. 강문경의 성장 스토리와 무명 시절의 노력. 강문경은 데뷔 이후 오랜 무명 생활을 거치며 다양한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작은 행사장과 술집 무대를 전전하며 실력을 쌓았고 각종 경연 대회에도 도전했지만 큰 주목을 받지 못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내 목소리로 대중을 즐겁게 하겠다는 신념을 잃지 않았고 점차 입소문을 타며 방송 출연 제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팬들의 지지가 현재의 자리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번 KBS 특별 프로젝트는 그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커리어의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강문경의 엠씨 도전, 새로운 전성기를 열 수 있을까? 만약 강문경이 예능 엠씨로 데뷔하게 된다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전 국민이 즐기는 예능 프로그램의 중심에서 활약하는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그의 흥과 유쾌한 성격, 사람들과의 소통을 좋아하는 면모는 엠씨로서의 가능성을 뒷받침해줍니다. 물론 도전에는 부담도 따릅니다. 생방송의 돌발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해야 하고 게스트의 성향에 맞춰 유머 감각과 즉흥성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러나 강문경의 이미 검증된 순발력과 센스는 그가 이러한 도전을 잘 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과 기대감. 강문경의 KBS 프로젝트 참여 소식이 전해지자 각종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우리 오빠가 드디어 전국민 엠씨로 자리 잡는 건가? 예능에서의 활약 기대된다. 노래뿐만 아니라 입담도 재밌는데 이번에 제대로 보여줄 듯 등의 긍정적인 댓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강문경의 도전이 단순한 예능 출연을 넘어 그의 또 다른 전성기로 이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진솔한 성격이 시청자들에게도 크게 어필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큽니다. 강문경의 음악적 성장과 배경. 강문경은 무명 시절부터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거쳐 현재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깊이와 감성을 지니고 있으며 그가 부르는 노래에는 삶의 애환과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러한 감정 표현력 덕분에 강문경의 무대는 항상 진심으로 다가오며 관객과의 교감 능력 역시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전통적인 트로트에서 벗어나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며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도전과 성장은 단순한 예능인으로서의 확장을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폭넓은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KBS 특별 프로젝트에 대한 팬들의 반응. 이번 KBS 특별 프로젝트 참여 소식에 팬들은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 에스엔에스에서는 강문경의 새로운 도전이 너무 기대된다. 이제는 노래뿐만 아니라 진행자로서도 빛을 발하길 등의 응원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가 진행자로 변신하면서 다양한 게스트들과의 케미를 보여줄 것을 기대하며 유쾌한 순간들을 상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트로트계의 다른 가수들과 협업하여 노래와 토크를 동시에 선보이는 장면이나 그의 재치와 입담이 빛을 발할 순간들을 기다리는 목소리도 큽니다. 특히 강문경이 선배 가수들과의 협업에서도 발휘했던 센스 있는 소통 능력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잘 발휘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새로운 도전이 가지는 의미. 강문경에게 있어 이번 도전은 단순한 방송 참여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가수로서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대중과의 소통을 확대하고 자신만의 색깔을 더 넓은 영역에 펼쳐 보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그의 도전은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끄는 또 하나의 발판이 될 가능성도 큽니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전 연령층에 걸쳐 사랑받고 있으며 강문경 역시 그 중심에서 팬들과 호흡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무대와 화면을 통해 대중과 더욱 긴밀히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 팬층의 확장을 넘어 강문경이라는 브랜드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능인으로서의 강문경의 잠재력. 강문경은 평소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인물로 그의 입담과 유머 감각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미 입증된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그가 예능 엠씨나 진행자로서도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만약 그가 예능 엠씨로서의 입지를 다진다면 그의 무대 매너와 센스는 새로운 차원의 매력을 발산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강문경의 인간적인 면모 역시 그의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무대 위에서는 물론이고 일상에서도 팬들과의 교감을 중시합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매력은 그의 예능 활동에서도 그대로 나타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확장된 내용. 강문경의 이번 KBS 특별 프로젝트 참여 소식은 단순한 예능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의 출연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나 그가 예능 프로그램의 진행자로 나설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대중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강문경의 예능 감각과 매력. 강문경은 이전에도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특유의 친화력과 유머 감각으로 호평을 받아왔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 재치 있는 반응을 보이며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할 줄 아는 능력을 지닌 인물입니다. 실제로 다양한 무대에서 다른 가수들과의 콜라보레이션에서도 화합을 잘 이루어내며 협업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강문경의 인간적 매력은 그의 노래 실력만큼이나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는 공연 이후에도 관객들과 적극적으로 교감하며 팬서비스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의 이런 태도는 에스엔에스에서도 자주 화제가 되며 그를 향한 팬들의 신뢰와 애정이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예능 엠씨로서의 가능성. 강문경이 만약 예능 엠씨로 본격 데뷔한다면 그의 노래 실력과 더불어 그동안 쌓아온 친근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더 큰 사랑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그가 예능에서 보여준 센스와 순간적인 기지는 이미 검증되었고 무대 경험도 풍부하여 다양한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강문경은 여러 연령층에게 친숙한 이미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중장년층에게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매력을, 젊은 층에게는 유쾌한 성격과 친근함으로 다가가고 있어 그의 예능 진행이 전 세대에 걸쳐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문경의 새로운 도전, 트로트와 예능의 경계를 넘다. 강문경이 KBS의 특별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예능계에서도 독보적인 입지를 다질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불 강문경의 강점, 음악적 재능을 넘어선 인간미. 강문경은 그동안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 외에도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보컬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인정을 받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와 재치 있는 입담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의 친화력과 사람들과의 소통 능력은 KBS 관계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고 전해집니다. 실제로 강문경은 동료 가수들이나 예능인들과의 협업에서도 훌륭한 호흡을 보여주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성격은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을 편하게 해주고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유쾌하게 이끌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마이크 예능 엠씨 도전, 새로운 시도와 가능성. 이번 KBS 특별 프로젝트에서 강문경이 엠씨를 맡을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벗어나 예능 엠씨로서 활약하게 된다면 그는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전천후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엠씨의 역할은 단순한 진행을 넘어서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주도하고 게스트들의 매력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강문경의 특유의 유쾌함과 친근한 이미지가 이러한 역할에 잘 맞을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또한 그가 노래뿐 아니라 센스 있는 입담과 임기응변 능력까지 겸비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도전이 성공한다면 그의 커리어는 한층 더 탄탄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상승 그래프 강문경의 도전이 불러올 파급 효과. 만약 이번 도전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강문경의 영향력은 트로트계를 넘어 더 넓은 대중문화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KBS의 프로젝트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대중의 시청 패턴에 영향을 미치는 대형 프로젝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무대에서의 강문경의 활약은 대중들에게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재발견하게 할 수 있으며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활약은 다른 방송사와 제작진들에게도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강문경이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성공적으로 엠씨의 면모를 보여준다면 다른 방송사에서도 그에게 예능 프로그램이나 스페셜쇼의 제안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 아티스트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새싹 새로운 시도와 성장의 기회. 강문경에게 이번 도전은 단순한 활동의 연장이 아닌 새로운 도약의 기회입니다. 무명 시절의 어려움을 견디고 오랜 시간 팬들의 응원과 노력으로 쌓아온 지금의 위치를 기반으로 또 다른 가능성을 열어가는 과정입니다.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이번 도전에 임하고 있는지는 최근 인터뷰에서도 잘 드러났습니다. 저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노래하는 것도 좋지만 사람들과 소통하고 웃음을 나누는 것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엠씨 자리에 서게 된다면 진지함과 유쾌함을 모두 보여드리고 싶어요. 강문경 인터뷰 중 이런 강문경의 솔직한 태도는 시청자들에게도 큰 호감을 줄 것으로 보이며 그가 예능계에서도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반짝이는 별 팬들의 기대와 응원. 팬들은 이미 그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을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를 통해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문경 오빠의 진짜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것 같아 너무 기대돼요. 엠씨 문경이라니 상상만 해도 웃음이 나네요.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적인 도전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팬들의 기대는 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팬들의 응원은 강문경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를 지지하는 팬덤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 만큼 강문경은 이번 도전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강문경이 KBS 특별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는 발표가 팬들과 대중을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이 소식은 단순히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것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동안 강문경은 무대에서 보여준 음악적인 실력과 함께 탁월한 무대 매너와 유머 감각을 인정받아왔고, 이번 기회가 그에게 또 다른 전환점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가 참여할 KBS의 특별 프로젝트는 아직 구체적인 세부 사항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미 많은 팬들은 그의 예능 엠씨 도전 가능성에 대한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이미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낸 강문경이 예능 프로그램의 진행자로서도 어떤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가 진행할 프로그램이 트로트와 예능의 접점을 이룬다면 이는 기존의 예능 시청층과 트로트 팬들을 모두 사로잡는 효과를 낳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강문경이 그동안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보여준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은 그가 예능 엠씨로서도 성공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무대에서의 뛰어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자연스러운 입담과 유머 감각은 그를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예능 엠씨로서도 트로트의 매력을 자연스럽게 전달하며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특별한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예능 엠씨 도전은 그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뿐만 아니라 그가 전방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는 이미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본인의 개성과 매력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의 무대에서의 자연스러운 입담과 관객과의 소통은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이런 장점은 예능 엠씨로서 매우 중요한 자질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강문경이 예능 엠씨로서의 경험을 쌓아가면서 예술적으로도 더욱 성장할 가능성도 큽니다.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다양한 활동은 그가 더 넓은 범위의 대중에게 인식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물론 예능 진행자로서의 활약까지 더해지면 강문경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예능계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이미 강문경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키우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자신의 예술적인 여정을 통해 쌓은 경험과 노력을 바탕으로 이번 KBS 프로젝트에서도 큰 성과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무명 시절부터 끊임없이 노력하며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팬들의 꾸준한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응원은 그가 이번 도전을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강문경이 예능 엠씨로서 활동하게 된다면 그가 가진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소통 능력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팬들과의 소통에서 보여준 그의 따뜻한 마음과 유머러스한 성격은 예능 프로그램의 진행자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자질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강문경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예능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프로그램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강문경의 이번 KBS 프로젝트 참여는 단지 그가 예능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과 예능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그가 예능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보여주는 새로운 매력은 예능 팬들과 트로트 팬들에게 모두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강문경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을 발휘하며 예능적 감각을 더한다면 그가 예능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렇듯 강문경의 KBS 특별 프로젝트 참여는 그에게 많은 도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팬들은 그가 새로운 도전에서도 성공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예능 엠씨 도전은 단지 그가 새로운 경로로 나아가는 과정일 뿐만 아니라 그가 진정으로 예술가로서의 깊이를 더해가는 중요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